문팀장이 전하는 집짓기 꿀팁 100가지 1회. 시공사와 계약하러 왔다면 이미 집짓기 공정의 절반은 끝! 일생일대 가장 큰 소비라 할 수 있는 집짓기, 제대로 알고 짓지 않으면 손해는 모두 건축주의 몫이다. 초보 건축주들이 흔히 집짓기 과정의 처음은 부지에 터파기를 하는 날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미 설계 과정을 마치고 시공자와 계약을 했다면 집짓기 전체 공정의 50%를 넘었습니다. 내 평생의 꿈인 집을 지으려면 사실 많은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필요한 계획을 충분히 검토했다면 그 내용을 설계로 나타내야 할 것입니다. 이 과정은 설계사무소의 자문을 받아야 가능합니다. 이때 건축주의 의견이 전부 받아들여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구조적인 문제나 건축법 적용으로 변경이나 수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집짓기 중에서 설계가 가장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설계에 대한 중요성과 비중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1. 건축가의 깊은 숨결을 담은 도면에 너무 건축주의 잦은 입김을 담지 마라. 처음 땅을 사고 건축가와 계약을 하는 떨리고 행복한 시기, 건축주의 열정이 가장 발휘될 때이기도 합니다. 건축가는 건축주의 니즈를 반영하기 위해 충분한 계획과 검토, 구조적인 문제나 새롭게 생긴 건축법을 바탕으로 최초 계획 도면을 제공합니다. 이 시점부터 건축주는 두 가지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행복도 이 시점에서 두 부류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A. 건축주 선택한 건축가의 능력을 믿고 가족의 직업과 취향, 생활습관, 방의 개수, 각 실의 배치 정도만 설명하고 첫 번째 계획 도면을 기다리는 건축가에게 설계비를 준 만큼의 혜택을 누리는 부류입니다. 두 번째 건축 설계 미팅에서 미지 속에 있던 나만의 집이란 큰 선물을 받아보고 비현실 비합리적인 내용과 고비용 시공법의 적용, 구성원의 최초 생각이나 계획이 반영되지 않은 부분 등의 사항들을 정리해서 건축가의 최초안을 존중하면서 의견을 제시합니다. 건축주의 경우는 즐겁고 행복한 설계가 이루어지며 대부분 집 짓고 난 다음도 계속 건축가와 유대관계를 유지하며 지낼 확률이 높습니다. 비건축주 처음 미팅 때부터 나름대로 그린 평면이나 다른 이쁜 집의 평면을 들고 가 미팅을 시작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때 건축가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된다고 많이들 말합니다. 건축주가 원하는 대로 그대로 기지야 그리고 일부만 변경해서 설계해줄까? 아니면 건축주의 제시안을 무시하고 새로운 건축 계획을 잡아줄까? 건축가는 이에 대응하기 위한 여러 가지 계획안을 만들어 첫 미팅을 합니다. 이때 건축주 본인이 제시한 디자인을 계속 고수하게 되면 불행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건축가는 건축법을 검토해 만든 창의적인 계획안을 무시당했다 생각하고 미팅이 거듭되며 두 사람 간의 마찰도 심해집니다. 건축주는 급기야 우리 건축가는 내가 설계한 대로만 그리는 사람이다 라는 착각에 빠지기도 합니다. 비건축주들은 시공자와 계약을 할 때 건축가 험담과 단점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시공 중에 도면 변경이 자주 일어나기도 합니다. 집짓기 공정의 절반이나 되는 아주 행복해야 할 소중한 몇 개월의 시간을 허비하며 집짓기 여행은 더욱 힘들어집니다.